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Majubogyu, Majubogyu, 주보규, 주보규.
주복이 유튜브 구독해야지.
자, 이번 영상은 시기상으로도 이 내용이 적절할 것 같아 준비를 해봤는데, 요즘 새학기를 맞아 우리 친구들은 각 반마다 반장 선거를 하게 될 거고, 저와 같은 성인인 국민 여러분들도 조금만 있으면 곧 아주 큰 일이 생기게 되죠. 그러면서 너도 나도 잘 돼보자 하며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공약을 걸어보려 하는데요. 일단 저의 공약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공약이라는 단어의 뜻은요, 어떤 일에 대하여 실행할 것을 약속한다는 뜻이고, 약속은 잘 지켜져야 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 영상을 통해 이전부터 꼭 지키고 싶었던 내용들을 공약으로 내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제가 방금 뭐라고 했나요? 이전부터 꼭 지키고 싶었던 내용들이라고 했죠? 사실 이 공약들은 아주 예전 영상에 있던 내용들이지만 여러분들도 잘 모르고 저도 언제 지키려나 하는 걱정이 되어 다시 알려보고자 준비를 했는데, 단 구체적으로는 괴식과 먹방 부분으로만 추려서, 저는 개그 유튜버라 재밌는 개그도 하지만 아직까지는 괴식이 더 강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로 선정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.
Majubogyu.
자, 그래서 제가 했던 공약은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. 첫 번째는 깔라만시 맛 오란씨를 먹는 영상에서 이 영상의 조회수가 1만 회를 넘긴다면 깔라만시 원액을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라는 거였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밥만 먹는 영상에 고정 댓글로 이게 10만 회를 넘긴다면 라이브로 밥만 먹고 끄겠습니다 라고 했었는데, 솔직히 이거 좀 늦어도 올해 안에는 꼭 지켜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공약을 내걸겠고요. 또 제 맘대로만 되는 건 아니겠지만 최대한 빠르게 지켜지길 기도해봅니다.
Majubogyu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즘 시기에 해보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공약을 걸어보는 영상을 준비해봤는데, 저도 잘 지키고 또 공약을 거시는 많은 분들의 내용도 꼭 지켜지길 바라겠고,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 공약들이 잘 지켜질 수 있게 소중하고 적극적인 표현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마주보기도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고요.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한 번 보규, 두 번 보규, 자꾸만 보규, 보규 또 보규, 너도 보규, 쟤도 보규, 우리 같이
Majubogyu.